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한국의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전과기록 사범의 이재명 전 경기지사가 유월 지방선거 때 치러질 국회의원 보궐선거 인천 계양을 지역에 출마한다고 한다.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는 민주당 지방선거 총괄상임선대위원장도 맡아 전국 선거판도 진두지휘할 예정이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난 대선 패장이 두 달 만에 정치 전면에 다시 등판하는 것이다. 대선에 출마했던 여당 후보가 패배 후 초고속 복귀에 나선 경우는 이천칠 년 정동영 전 의원을 제외하고는 거의 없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대선 패배 책임을 지고 이 년 여섯 개월간 현실 정치와 떨어져 자숙기간을 가진 뒤 복귀했다. 문재인 대통령도 스물여섯 개월간의 성찰의 시간을 거쳐 복귀한 뒤 대권을 잡았다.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전 지사가 불과 두 달 만에 조기 등판을 하는 것은 지방선거 판세가 민주당에 녹록하지 않다는 우려 때문이라는 게 민주당의 설명이다. 특히 지방선거의 최대 승부처인 수도권의 경우 서울은 열세, 경기와 인천은 경합일 정도로 민주당이 고전하고 있어 이재명 전 지사와 같은 정치 거물이 막판 바람을 일으켜야 그나마 선거 승산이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재명 전 지사 출마를 놓고 민주당 안팎에선 부정적인 목소리가 거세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재명 전 지사가 성남시장으로 재임하던 시절 벌어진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과 경기도지사 시절 법인카드 부정사용 사건 등 검경 수사에 대비하기 위해 방탄용으로 출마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다. 실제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되면 현행범이 아닌 이상 회기 중에는 국회 동의 없이 체포 구금되지 않는다. 또 회기 전 체포 구금되더라도 국회 요구가 있으면 회기 중에 석방되는 불체포 특권을 누릴 수 있다. 이재명 전 지사로선 백일 흔한 석의 거대 민주당 의원만 되면 어떤 사법 리스크라도 피할 수 있는 것이다. 게다가 유권자 십사만 명의 인천 계양을은 이재명 전 지사와는 아무런 지역적 연고가 없는 곳이다. 이재명 전 지사의 출마가 지방선거 흥행을 위한 것이라면 오히려 자신의 정치적 고향이자 자택이 있는 경기 성남 분당갑 선거에 나오는 게 더 타당하고 설득력도 있다. 배우 강수연이 뇌출혈로 사흘째 의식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사고 있다. 강수연은 지난 오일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다. 병원으로 이송될 당시 심폐소생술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으며 검사 결과 뇌출혈로 알려졌다. 수술 여부 또한 경과를 지켜본 후 결정을 하기로 한 상태다. 강수연은 이날 오전에도 두통 증세를 보였다. 두통을 느낀 강수연은 구급대에 신고해 구급대원들이 출동하기도 했으나 당시에는 병원 후송을 원치 않아 철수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강 씨의 가족은 이날 오후 다섯 시 십사 분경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자택에서 강 씨가 극심한 통증을 호소한다며 일일구에 신고했다.
구급대원이 현장에 도착했을 당시 강 씨는 이미 쓰러져 있었고 심정지 상태로 파악됐다. 그렇다면 구급대원이 병원 이송 거부에 동조한 까닭은 무엇일까? 환자가 위급해 보이는 상황일지라도 본인이 거부한다면 병원으로 이송할 의무는 없는 것일까? 우리나라에서는 구급대에 의한 이송 여부가 환자 또는 보호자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응급 환자가 아닌 환자의 경우 구급대원과 환자 모두가 치료에 대해 동등한 지위에서 결정할 수 있다. 비응급 환자 본인이 진료를 거부한 상황에서 의사는 환자를 진료할 권리가 없을 뿐 아니라 진료해야 할 의무도 없다. 환자의 동의 없는 의사의 치료 행위는 형법상 상해 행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급대원에 의한 응급치료도 역시 그렇다. 이에 이천오 년 법안 개정을 통해 비응급 상황에 대한 제한적인 구급 요청의 거절 및 환자 등의 이송 거부로 인한 법적 분쟁으로부터 구급대원을 보호하기 위한 구조대 및 구급대 편성 운영에 대한 규칙이 개정됐다. 구급대원이 현장에 출동하면 환자에게 응급처치를 시행하고 환자를 의료기관에 이송하려 시도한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 이송 거부가 발생할 수 있다. 환자 자신이 자신의 질병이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나 판단력이 결여된 상태에서 자신의 상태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소방대원이 이송 거부 환자를 직면했을 때는 가장 먼저 환자의 판단 능력이 온전한지 여부를 살펴야 한다. 칠 일 호텔업계에 따르면 서울 시내 주요 오 성급 호텔의 주말 점심과 저녁 시간 웨딩 일정은 대부분 예약이 완료됐다. 지에스리테일 계열 파르나스 호텔이 운영하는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의 그랜드 볼룸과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의 하모니 볼룸은 올해 주말 예식 예약이 모두 마감됐다. 가장 인기 시간대인 토요일 점심시간대 예식은 내년 상반기까지 대부분 동이 난 상태다. 롯데호텔의 시그니엘 서울과 롯데호텔 서울 등 오 성급 지점 웨딩 예약도 내년 상반기까지 소수의 일정을 제외하면 예약이 다 찬 상태다. 롯데호텔 관계자는 일부 시간대에 극소수 예약 건이 남아있고 내년 삼에서 사월도 마감에 가까운 상황이라며 내년 봄 시즌 결혼식을 염두에 둔 예비부부라면 서둘러야 예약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 역시 연내 금요일과 주말 예식 일정은 소수를 제외하면 예약이 끝난 상태다. 신세계그룹 계열 조선호텔앤리조트의 오 성급 호텔 웨스틴 조선서울, 조선팰리스 등 역시 올해 웨딩 예약은 거의 마감된 상황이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